무더위로 지치고 처진 피부, 울리불리한 붓기를 효과적으로 해결해주는 마스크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쿨링 도우라고 사해 모드하고 멘톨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모공이 막 늘어진 피부, 또 상기된 피부가 한 번만 해도 진정이 돼서 굉장히 맑고 탄력 있게 예, 이렇게 올라붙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멘톨 성분이 들어있어서 눈이 시거든요. 그래서 눈에선 좀 멀찍이 바르시다가 전체적으로 다 바른 다음에 눈 가까이 바르시면 됩니다. 제가 아까 이거 바르기 전에 리프팅 에너지 오일을 발랐거든요. 오일을 먼저 펴 바른 다음에 요거를 전체적으로 고루 펴 바르시고 눈 가까이는 맨 나중에 바르시면 좋습니다. 저는 이제 좀 적응이 돼서 괜찮은데 처음 하시는 분은 좀 놀랄 정도로 눈이 쉴 수 있습니다. 요거 하시는 날은요, 피부를 너무 강하게 자극하지 마시고 하셔야 됩니다. 이게 멘톨 성분 때문에 예민한 피부나 또 피부에 자극이 심한 경우에는 좀 피부가 따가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골고루 목까지 발라주세요. 이렇게 골고루 바르신 다음에 에너지 오일을 안 바를 경우에는 이십 분만 두시면 되고요. 에너지 오일을 바르고 하시면은 한 삼십 분 정도 방치했다가 좀 당겨지는 듯한 느낌이 날 때 미온수로 세안을 하시고 기초 제품을 바르시면 됩니다.